음, 여기 아니야? 여기보다 더 위인가? 여기 있나 여기? 아니면 저기 월드임무 찍혀있는 저쪽인가?
할 때가 됐어.
그, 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말썽쟁이들, 말도 안 듣는 이 말썽쟁이들, 저 멀리 산으로 함부로 안 보이는 곳으로 멀리 가버리지 그래. 무슨 일이야? 형 별거 아니야. 용사가 또 도망쳤는데 자주 네? 검사라는 말을 듣자 도망쳤다고? 이번에는 왕자와 공주 도망쳤다니 도대체 무슨 스토리인지 모르겠네요. 자네들은 등산객인가? 쉴 곳을 찾고 있는 거라면 내 집에 잠시. 오, 착한 아저씨였네요. 그냥 모든 산을 다 정복하려고요. <laughs> 약간 개척자는 쓰레기통 뒤지는 게 취미라면 여행자는 산 타는 게 취미인가 보네요. 왜 산을 오르시는 거죠? 그곳에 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말 안 듣는 말썽쟁이 셋을 잡아오면 제대로 접대해주지. 또 언제 새로운 목표를 세운 거야? 나 처음 듣는데. 본론으로 돌아가서 소개를 하자면 난 페이몬, 얘는 슈군이야. 우린 모험가고 사람을 찾는 일을 수없이 많이 해봤어. 할아버지 다리가 불편하다면은 사람을 찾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는 게 어때? 녹색 유니폼 입은 여행자도 보고 싶긴 하다. 모든 사람이 꼭 그 옷을 입어야 하는 건 아니야. 굳이 말하자면 우리는 베테랑 <laughs> 모험가라서 뭘 입을지 직접 정할 수 있어. 오, 그런 거였구만. 베테랑 모험가라면 보수를 좀 더 많이 줘도 되겠군. 젊은이, 난 연쇼라고 하네. <laughs> 이름 진짜 개특이하네요. 마치 그 뭐야 경책산장에서 일하시는 요리사 언소씨가 생각나는 이름이구만. 자네들이 도와준다면 나야 좋지. 헉. 음, 어떤 사람을 찾는 거야? 아까 용사랑 왕자, 공주라고 했나? 평범한 이름은 아닌데? 아이들 별명 같은 건가? 어, 그러네? 훨씬 나이 들어 보이는 거 보니까 아버지인 것 같은데요? 언쇼에서 이제 어, 아들이 됐으니까 하나 빠져가지고 언소가 된 게 아닐까. 새 외형도 심지어 닮았어. 다부진 이 몸매도 그렇고. 걔 이름이라네. 아, 강아지 이름이구나. 뭐? 강아지 이름이라고? 음, 뭐랄까 좀 유치한데? 딸이 지어준 이름이지. 어, 딸도 있네요? <laughs> 언소 이제 누나도 있었던 건가? 어, 언소가 그 요리하는 주방장 아저씨 아니었어요? 아무튼 연소 나오는 건가? 도둑질하다가 잡혀서 주방장 된 거였다고? 아, 그래요? <laughs> 사실 그런 비밀이 있었다니. 멀리 도망가지 못했겠지만 어쨌든 다시 데리고 돌아와야 해. 용사라는 놈이 이빨 검사를 무서워하니까 웃긴 일이지. 빨리 되찾아오는 게 좋겠네요. 안 좋은 선례가 있다니. 내 말괄량이 딸은 몇 년 전에 집을 떠나 돌아오지 않았지. 오! <laughs> 잠깐만. 언소가 남자라고 누가 그랬지? <laughs> 헉, 밝혀지는 진실. 목소리 좀 걸걸한 저음의 여자일 수도 있잖아. 하지만 말갈량이 딸이 어느 날 집에 돌아왔을 때 걔들이 전부 도망가고 없다는 걸 알게 되면 분명 난리 칠 거야. 비록 본인이 자초한 일이긴 하지만.
도둑질한 이유가 있었네. 와, 모든 진실이 밝혀졌다. 사실 연소의 딸 언소. <laughs> 이제 폰타인에서 리월까지 가가지고 배고픔에 이제 주체하지 못하고 도둑질을 했다가 이제 원래 있던 요리 실력이 발견되면서 주방장으로 <laughs> 취업하게 된 거죠. 이 근육은 가족 내력인가 봐요. 맞아, 숲은 매우 위험해. 밤이 되면 더욱 위험해지지. 그 녀석들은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동물인지도 몰라. 아무리 싫어도 집은 가장 안전한 곳이지. 용사는 저 멀리 북쪽으로 도망갔다고 하네요. 불안해 나이를 먹었는데도 노는 걸 좋아하지. 게다가 녀석은 길에 먹을 거라도 있으면 사족을 못 쓴다네. 절대 동정심에 흔들리지 말게나. 어, 이거 음식으로 유인해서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좀 모질게 굴어주게나. 수상한 음식은 다 치워버리게. 그럼 집으로 돌아가게. 아, 오히려 음식을 먹어야 하는 거구나. 음식을 유인하는 게 아니라. 얘는 왜 꽃 속에 갇혀있어? 되게 귀엽다. 잘 만들었다. 다른 두 녀석은 그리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꽃밭에서 한바탕. 아, 아까 있던 그 강아지들이군요. 네. 의뢰 내용만 들으면 엄청 간단한데 우리 슈한테 맡기고 언소, 언쇼 할아버지는 여기서 기다리기만 해. 우리가 갔다 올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꽃을 안 밟으면 되는 거죠. 네, 겁나 웃기네. 언소가 사실은 여자였고. 음, 뭐야, 쇠고기. 음, 아, 이것도 다 몸, 아, 아, 아하. 여기에 이거 먹으면 안 되네요. 저 먹으면, 어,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다. 어, 뭐라고 안 하네? 까비? <laughs> 뭐라고 할 줄 알았는데. 착하지 멍멍이들아. 산책 시간은 끝났다. 와, 근데 이거 그냥 낙하하면 겁나 아플 것 같은데? 이거 바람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떨어져야 하나? 음, 차라리 종려 기둥 같은 걸로 할걸. 카즈하 쓰지 못하게 막아놨네. 저기요? 깜짝이야. 길막당해서 못 움직이는 줄. 음, 오호, 좋아요. 눈, 또, 또, 또. 어, 잘 가는군요. 이제 용사만 찾으러 가면 되겠군요. 어디 있을까, 용사? 아, 먹, 저거 먹으면은 용사가 나중에 말 안 듣는다고? 이 녀석이구만. 용하. 가자, 용사야. 라고 할 뻔. 아, 뭐야. 구라였습니까? 근데 쇠고기가 있어야 용사가 유인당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여운이도 먹어버렸다고? 근데 그냥 뭐 잘 가면 상관없지 않을까요? 용감하긴 하네요. 이름이 용사라 그런지. 잠깐, 어, 깜짝이야. <laughs> 더 내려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어, 이거 밟으면 절로 보내주나? 어?
설마. 아, 전투 진행 중? 돌아왔다. 야하! <laughs> 밟으면 순간이동 시켜주네요. 음, 풀맛, 뭐야. 이 아저씨도 요리 잘하는 건가요? 오! 역시! <laughs> 요리 잘하는 것도 집안 내력이었군. 어, 원쇼씨. 역시. 어, 언소씨가 어디서 요리를 배웠나 했더니만 원쇼씨한테 배웠던 거군요. 음흠. 정식 의뢰에 대한 보수로 나중에 챙겨줄 테니 이건 의뢰 규칙을 어기는 게 아니야. 헤이, 그런 거라면 잘 먹을게. 오, 페이몬 웬일로 맛있게 먹네요. 스튜를 먹는다. 스튜의 온기가 기운이 나고 피로가 날아간다. 음식 참 맛있다니까. 역시. <laughs> 원쇼씨 역시 어, 언소씨의 아버지답게 요리를 잘하시는군요. 식재료와 요리 방법이 평범해서 그럴 거야. <laughs> 평범하지만 맛있어. 당연하지. 우리 집 말괄량이 딸도 이 요리를 참 좋아했는데 삐져도 이 요리 냄새만 맡으면 고분고분 부엌으로 오겠지. 이거 기억을 되살려서 요리를 잘했던 거군요. 지금은 너무 멀리 가서 <laughs> 냄새도 못 맡나보구만. 그치, 그치. 리월에서 지금 열심히 일하느라 못 오고 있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것도 까먹었을 게야. 맞다. 우리가 사람 찾아주는 일도 하거든. 원쇼 할아버지 딸의 특징 알려주면 우리가 찾아주. 만약 가던 중에 만나게 된다면 고맙네 젊은이. 내 딸을 찾는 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거야. 전에 딸이 사람을 통해 편지도 몇 장 보내왔거든. 하지만 자신이 잘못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안 그러면 편지만 보내고 집에 안 돌아올 이유가 없잖아. 그쵸? 멀긴 멀지 리월이면. 그래서 딸의 편지는 아직 한 글자도 읽지 않았네. 오, 뭐야. 그 아마 <laughs> 자기 취업했다고. 아, 사랑하는 아버지, 저는 어, 리월이라는 나라의 경책산장이라는 식당에 <laughs> 취업해가지고 요리를 만들며 잘 살고 있습니다. 어, 강아지들은 잘 살고 있는지 걱정이지만 그래도 여기서 열심히 돈도 벌고 어, 열심히 살도록 할 테니 아버지도 항상 건강하시고 나중에 이제 무슨 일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해주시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편지였겠죠. 동물은 말을 안 듣는다 쳐도 다 큰 아가씨가 <laughs> 아직 이런 것도 모를 리가 있나. 그러고 보니 요즘엔 편지도 안 오는구먼. 아무래도 자기도 좀 멋쩍은가 보지. 어, 요즘 견책산장 문제가 많죠. 바쁜 일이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편지를 못 쓰나 봅니다. 어쨌든 난 사람을 고용해서 딸을 찾아 집에 돌아오게 하지는 않을 걸세. 아, 알겠어. 그렇다면야 뭐. 어찌됐든 용사놈들을 찾아서 고맙다네. 보수가 많진 않지만 여기 타스 스튜도 넣어놨으니 가지고 가게나. 모험가는 밖에서 자주 노숙해야지. 항상 많이 먹고 어, 따뜻하게 지내야지. 추운 데서 굶고 다니지 말게나. 알았어, 언쇼 할아버지. 다리가 빨리 낫길 바랄게. 항상 조심하고 몸 잘 돌보게나. 어허, 재밌군요. <laughs> 와, 타스 스튜 저거 만드는 제작법도 배웠네요. 아니, 난 보스 잡으러 와서 왜 보스는 안 잡고 언소 아저씨 아버님 아니지, 언소 아줌마. <laughs> 아줌마라고 부르는 것도 웃기긴 하네. 아무튼 언소씨의 부모님이랑 대화를 했군요. 오, 저 친구는 처음 본다.